경기 종료 휘슬이 울리자 리바이스 스타디움은 거대한 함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사 대 이의 값진 승리를 거두었고 선수들은 환호하며 서로를 끌어안았습니다. 부앙가는 해트트릭 공을 품에 안고 벤치로 달려갔고 위고 요리스는 두 팔을 치켜들며 동료들과 하이파이브를 나누었습니다. 관중석에서도 뜨거운 박수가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이 순간 손흥민은 전혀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그는 동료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는 대신 혹은 팬들에게 손을 흔드는 대신 조용히 몸을 돌려 산호세 어스퀘이크스의 벤치 쪽으로 걸음을 옮겼습니다. 그 장면은 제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경기에서 승리한 팀의 스타가 당연히 동료들과 축하를 나누거나 팬들에게 화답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달랐습니다. 그는 차분하고도 묵직한 걸음으로 패배한 상대 벤치를 향했습니다. 그 순간 경기장 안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았고 수만 명의 관중은 웅성거리며 그의 다음 행동을 지켜봤습니다. 왜 손흥민이 저쪽으로 가는지, 그가 무엇을 하려는지 모두가 궁금해했습니다. 저 역시 순간 긴장했습니다. 산호세의 선수들은 망연자실한 얼굴로 벤치에 앉아 있었고 감독 브루스 아레나는 팔짱을 낀 채 차갑고 긴장된 눈빛으로 손흥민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몇몇 선수들은 처음에 의아한 표정을 지었고 어떤 선수는 불편한 듯 허리에 손을 얹었습니다. 손흥민의 걸음이 도발로 해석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위고 요리스는 멀리서 소니 조심해라고 외치며 동료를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표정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는 미소도 짓지 않았고 과장된 제스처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곧은 시선으로 묵묵히 걸어갔습니다. 첫 번째로 다가간 선수 앞에서 손흥민은 손을 내밀었습니다. 상대 선수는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짧은 악수였지만 그 안에는 존중과 위로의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어서 손흥민은 다른 선수들에게도 차례차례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때마다 그는 조용히 눈을 마주치며 말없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 모습은 단순한 스포츠맨십을 넘어선 장면이었습니다. 저는 이때 손흥민이 상대를 존중하는 태도를 몸소 보여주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마침내 그는 브루스 아레나 감독 앞에 섰습니다. 노련한 감독은 팔짱을 풀지 않은 채 차갑게 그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몇 초간의 정적이 흘렀습니다. 손흥민은 깊이 허리를 숙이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리고 또렷한 영어로 천천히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정말 용감히 싸웠습니다. 이 경기에 감사드립니다. 간결했지만 그 한마디는 무겁게 가라앉은 분위기를 누그러뜨렸습니다. 산호세 선수들은 당황한 듯 서로를 바라보다가 조금씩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 젊은 선수는 손을 내밀었고 손흥민은 즉시 잡으며 짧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브루스 아레나 감독도 마침내 팔짱을 풀고 앞으로 반 발자국 나와 손을 내밀었습니다.
두 사람의 악수는 단순히 승자와 패자가 주고받는 인사가 아니라 치열한 전투를 끝낸 전사들 간의 인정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이 장면이 단순한 스포츠 장면을 넘어 한편의 드라마처럼 느껴졌습니다. 멀리서 이 장면을 지켜본 요리스는 처음에는 긴장했지만 곧 크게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도발하거나 갈등을 만들지 않을 것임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손흥민은 더 어려운 길을 택했습니다. 승리의 기쁨을 누리기보다는 패배한 상대를 존중하는 길, 그것이 진정한 용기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관중석의 반응도 변했습니다. 처음에는 야유가 쏟아졌지만 손흥민이 허리를 숙이고 존중의 메시지를 전하자 점차 박수로 바뀌었습니다. 마침내 경기장은 승패를 넘어선 존중과 스포츠맨십의 분위기로 가득 찼습니다. 티비 해설자들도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 해설자는 손흥민 같은 선수에게서 이런 장면을 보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는 단순한 팀의 스타가 아니라 인격의 본보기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이 순간 손흥민이 왜 특별한 선수인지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그는 화려한 골이나 기록만으로 위대함을 증명하지 않습니다. 경기장에서 보여주는 태도, 상대를 대하는 자세, 그리고 팀을 넘어 스포츠 전체에 전하는 메시지가 그를 더욱 빛나게 만듭니다. 오늘의 장면은 단순히 경기 후 작은 에피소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존중이라는 가치가 어떤 상황에서도 빛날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결국 손흥민은 다시금 우리에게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주었습니다. 승리는 결과일 뿐이고 진정한 가치는 경기 후에도 남습니다. 상대를 존중하고 패배자를 격려하는 모습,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승자의 품격입니다. 저는 이 장면을 오래도록 기억할 것 같습니다. 그 순간 손흥민은 산호세의 벤치로 향하며 동료들의 환호와 박수를 받았습니다. 요리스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게 바로 손흥민이다. 항상 우리를 놀라게 하지만 가장 멋진 방식으로라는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방송화면에 손흥민이 산호세 벤치로 다가가는 장면이 나오자마자 미국 언론은 즉시 반응했습니다. 원래는 부앙가의 해트트릭과 LAFC의 전술을 칭찬하려던 기사들이 급히 수정되었고 얘기는 골이 아닌 손흥민의 발걸음에 집중되었습니다. 이에스피엔은 손흥민 패배자의 영토로 들어간 승자라는 제목을 달았습니다. 기사에서는 축하 대신 손흥민이 실망과 마주하는 길을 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거의 아무도 하지 않는 선택이었기에 그의 행동은 미국 축구계에서 큰 화제가 되었다고 강조했습니다. 더 애슬레틱은 한 걸음 더 나아가 분석했습니다. 손흥민이 브루스 아레나 감독에게 인사하고 산호세 선수들과 악수를 나누었을 때 그는 엠엘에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틀을 깨뜨렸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제스처가 아니라 태도에 대한 교훈이었습니다.
가장 빛나는 순간에도 상대를 존중하라는 메시지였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엠엘에스가 열광적인 세리머니와 경기 후 충돌 장면을 자주 보여주었지만 손흥민은 침착함과 품위를 선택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의 행동은 축구 역사 속 위대한 리더들을 떠올리게 한다고 보도했습니다. 방송 채널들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폭스스포츠는 손흥민이 산호세 선수들과 악수하는 장면을 반복해서 보여주며 긴 코너를 할애했습니다. 해설자 알렉시 랄라스는 손흥민이 단순히 골을 넣기 위해 엠엘에스에 온 것이 아니며 기준을 바꾸기 위해 왔다는 점을 보여준 순간이라고 해설했습니다. 미국 팬들도 뜨겁게 반응했습니다. 소셜미디어에는 감동적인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LAFC 팬포럼에는 손흥민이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주었을 뿐만 아니라 상대의 마음까지 얻었다는 글들이 이어졌습니다. 많은 팬들은 그가 산호세 벤치로 향한 장면을 경기장에서 보여준 리더십의 교훈으로 비유했습니다. 처음에 산호세 커뮤니티는 분노했습니다. 손흥민이 패배를 조롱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손흥민이 전한 말 여러분은 정말 용감히 싸웠습니다. 이 경기에 감사드립니다라는 음성이 담긴 영상이 퍼지면서 분위기는 달라졌습니다. 산호세 팬들은 처음에는 도발인 줄 알았지만 사실은 존중의 메시지였음을 깨달았다며 감탄했습니다. 중미 팬들은 손흥민을 엠엘에스의 새로운 얼굴이라 불렀습니다. 손흥민이 브루스 아레나와 악수하는 장면은 하루 만에 이백만 회 이상 공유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전문가들도 즉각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알렉시 랄라스는 손흥민이 엠엘에스의 많은 스타들이 하지 못했던 일을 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자신의 자아를 내려놓고 상대를 존중하는 메시지를 전했다는 점에서 어떤 골보다도 값진 행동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전 미국 국가대표 클린트 뎀프시는 씨비에스에서 손흥민이 산호세 벤치로 향한 순간은 축구가 단순히 결과가 아닌 문화임을 보여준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굳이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짧은 악수와 인사로 모두가 메시지를 이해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리더의 자질이라는 것입니다. MLS 사커닷컴 역시 이 사건을 더 큰 맥락에서 해석했습니다. 엠엘에스는 오랫동안 은퇴를 앞둔 스타들의 무대로 여겨졌지만 손흥민은 달랐습니다. 그는 프리미어리그에서 보여준 강도와 문화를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경기 후 산호세 벤치로 향한 행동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엠엘에스의 진정한 스포츠 정신이 무엇인지 보여준 가르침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부앙가의 해트트릭이 경기장의 기록으로 남을 수 있지만 손흥민의 인사가 리그 전체가 기억할 장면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손흥민의 행동은 단순히 아름다운 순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품격을 증명하는 장면이었습니다. 발끝의 기술뿐 아니라 마음의 깊이까지 보여준 것입니다. 미국 언론과 팬들은 결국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날의 주인공은 골을 넣은 부앙가였지만 미국의 밤을 움직인 사람은 손흥민이었다고 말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손흥민과 엠엘에스에 관한 가장 빠르고 깊이 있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